오늘은 에스더 신앙을 가지고 나왔나. 우리 6월 6일 우리가 현충의 날이에요. 내일이. 그래서 에스더의 그 신앙의 힘이라는 그 제목을 가지고 나왔어요. 에스더가 다 아시잖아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만큼 에스더가 그 나라를 위해서 전 국민들이 합심하여서 나라를 위해서 구하는 그런 광경을 우리는 이 시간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항상 알잖아요. 이 말씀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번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대통령 선거 우리 기독교인의 공로가 엄청 컸어요. 우리가 공산화로 넘어갈 그런 상황이었는데 우리가 광화문에서 몇 년 동안을 태극기 집회를 했잖아요. 그럴 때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받고 그 자리에서 물러날 때에 그때부터 시작하여서 태극기 부대가 어르신들이 한두 명 모이기 시작한 것이 나중에는 의병들이 그게 너도 나도 뭉치기 시작하여서 그 광화문 자리가 철야 기도를 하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렇게 광화문에서 기독교 나라를 묶는 그 힘을 하나님의 역사를 끌어내린 거예요. 그게 지금 이 유다 나라가 지금 페르시아에 지금 포로로 잡혀 들어간 거예요. 네, 끌려간 거죠. 포로 생활을 하는 생활 중에 그런 환경에 자기 나라가 아닌 환경에 와스더라는 페르시아 여인이 그 나라의 임금하고 결혼을 했는데 임금이 불러들이지 아니하면 항상 왕 앞에 가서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와스더, 에스더 말고 와스더라는 전처의 여자, 이 왕후가 그 임금이 막 모든 고관들을 데려다가 만찬을 막 잔치를 벌인 거예요. 근데 와스더가 굉장히 용모가 아름답고 굉장히 미인이셨는 것 같아요. 왕비니까. 그런 왕비들을 선택을 하시니까. 그러니까 만인들한테 왕비를 나타내고 자랑시키고 싶은 마음에서 와스더를 불러들이는데 와스더가 거절을 해요. 술 먹은 상태로 그런 만찬 상태에 자기 모습을 드러내놓는다는 게 이 와스더 왕후가 굉장히 그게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왕의 명령을 거역을 해버렸어요.
참석을 안 하니까 고관들한테 이런 왕후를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랬더니 그 법령에 왕의 말을 명령을 안 받아들이면 그냥 처형시키던가 이렇게 되는 그런 법정이에요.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왕후라도 왕의 얘기를 명령을 안 들으면 그러니까 진짜 고관들한테 붙이니까 폐하해도 되겠느냐 그러니까 그 고관들이 다 동참을 해서 폐함을 당해요. 그 왕후가 와스더가. 그리고 다시 왕비들을 선발을 하게 되죠. 그런데 거기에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에스더라는 사람이 발탁이 된 거예요. 왕후로. 이방 여인인, 그 나라의 여인이 아닌데 포로 생활을 하는 그런 환경에 처해 있는 여인이 왕후가 되는 거예요. 그게 또 하나님의 다 섭리겠죠. 그런데 왕으로 발탁이 돼서 에스더가 궁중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하만이라는 사람이 모르드개를 가지고 굉장히 고깝게 보는 거예요. 그 문지기인데 궁전의 문지기로 모르드개가 있는데 왕후 에스더하고 모르드개하고는 삼촌, 그러니까 삼촌이 아니라 사촌지간인 것 같아요. 삼촌의 딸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사촌지간이에요. 사촌지간. 근데 모르드개는 나이가 많고 에스더는 젊은 처자였는데, 그러니까 사촌 여동생을 자기 자식처럼 키운 거야. 이제 큰아버지가 없으니까, 부모가, 양부모가 없으니까 내 자식처럼 사촌이지만 어리니까 나이 차이가 많으니까 부모처럼 데리다가 양육을 하는 거 생활을 했는데, 그런 환경에서 에스더가 왕으로 발탁이 돼가지고 궁중 생활을 하는데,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들랑달랑 하면서 그 모르드개가 문지기가 나한테 인사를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만이 이제 고깝게 본 거예요. 괘씸죄에 걸린 거지. 이 괘씸한 것 같으니라고. 나를 보고 인사를 안 해? 나는 지금 왕이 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대리의 명령을 줘가지고 지금 하만의 권세가 엄청난 거거든. 근데 이게 나를 참 우습게 여겨? 내가 지나다니는데 나한테 인사를 안 해? 그 하인들이 이제 자꾸 모함을 같이 던져줬겠죠. 저 모르드개라는 유다의 민족인데 저자가 이 나라에 우리 하만 장군한테 인사도 안 하고 막 할게 자꾸 막 고자질을 했겠지. 더욱더. 그러니까 그냥 분이 차가지고 이거 모르드개를 어떻게 처형을 시켜야지, 이 유다 민족을 어떻게 다 멸해버려야지, 이런 막 나중에는 계획을 막 짜잖아요. 말씀에 다 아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에스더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르드개가. 나도 죽고 우리나라 백성, 유다 백성도 다 멸절시키려고 하만이 계획을 짜고 있는데 너 이럴 때에 어떻게 해야 되겠냐. 내가 임금한테 나가서 고해든지 해야 되지 않냐. 그랬더니 제일 처음에는 에스더가 못 가겠다고 해요. 내가 지금 임금을 바라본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 한 달 30일이라 나오니까 한 달이 됐는데, 그만큼 이제 에스더가 왕은 워낙에 후궁들이 많으니까 에스더를 왕이 잃어버린 거야. <laughs> 잃어버렸겠지. 뭐 한 달 동안 처자를 데려다 놓고 왕후를 데려다 놓고 한 달 동안 안 쳐다봤으니. 근데 그 자리에 제가 왕의 명령이 없이는 절대 왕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 어느 누구도. 근데 왕후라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왕후가 제가 나갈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는 네가 이때를 위해서 네가 왕후가 된지 네가 모르겠냐. 이때 네 때를 지금 우리 유다가 멸절당하려고 하는 이때를 위해서 주님이 너를 왕으로 보냈는지 모르니까 네가 왕한테 나가라 그러니까 왕후가 거절을 하다가 나중에는 그러면 내가 나갈 테니까 그러면 우리 백성들 다 3일 동안 금식을 하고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나를 위해서 금식을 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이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금식을 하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제안을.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그대로 가서 금식을 선포를 하고 유다 백성들에게, 그리고 에스더도 자기 시녀와 같이 동일하게 금식을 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3일 동안 금식을 다 마치고 이제 왕이 보이는 저 건너편의 궁전 뜰에 자기가 옷을 곱게 차려입고 왕한테 눈에 띄게끔 이제 그거를 시간을 이렇게 캐치를 하는 거죠. 왕한테 보이는 그 시기가 어떤 시기에 왕이 이쪽을 바라보는가 하는 그 시기를 다, 그 시간을 이용해서 왕비가 이제 곱게 차려입고 정원 뜰 건너편 뜰에서 이렇게 이렇게 정원을 구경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왕이 보는데 바라보는데 왕후가 왜 이렇게 이뻐 보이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왕이 나타나서 내게 와라 하고 이제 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네 소원이 뭐냐. 너무 왕후가 예뻐 보이는 거야 막. 그러니까 네 소원이 뭐냐. 내가 이 나라 반이라도 떼어주겠다. 얘기해봐라. 이러는 건데 왕후가 그러면 나한테 내가 왕을 위해서 만찬을 할 테니까 하만 장군까지 같이 데리고 오시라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하만은 자기가 초대를 왕후가 초대를 하니까 이 많은 장군들 중에서 나 하나만 초대를 하니까 아주 마음이 들떠가지고 이렇게 해서 집에 돌아가요. 근데 그날 밤에 왕이 잠을 못 이루는 거야. 그래서 그 내시한테 이러는 거야. 우리 그 기록 일지, 왕전에 일어나는 일지를 매일매일 기록하는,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런 기록 일지를 한번 가져와 봐라. 그러니까 가서 찾아서 가져온 건데, 모르드개라는 그 사람이 거기에 기록이 돼 있는 거야. 그 누군가가 역적을 이렇게 하는 걸 모르드개가 고한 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 대목을 이제 그 내시가 읽어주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읽어주는데, 그러면 그 모르드개라는 사람한테 이렇게 후한 상금을 줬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한 상금 준 적은 없습니다. 이제 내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인가 그리고 나서 만찬상에 이제 왕후가 싹 베푸는 만찬상에 하만하고 그 임금이 참석을 하게 된 거죠. 거기서 이제 또 왕이 그러는 거야. 네 왕후 소원이 무엇이냐. 이 나라 반이라도 내가 띄워주겠다. 얘기를 좀 해봐라. 막 이렇게 좀 뜸을 들였나 봐. 즉석으로 이렇게 표현을 안 하고 이렇게 뜸을 들이니까 왕은 또 자꾸 그걸 강조를 하시는 거야. 그러면 그렇게 나를 저기를 해주신다면 내 소원인데, 하만 장군이 여차 저차 저차해서 우리 유다 민족을 멸절을 하려고 하니까 하만을 멸해달라, 이렇게 처형해달라고 하는, 그때 이제 청탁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모르드개가 밤에 또 자기가 그 일지를 들은 것도 있고 해서 모르드개가 계획한 그 하만이 계획한 모르드개를 그 형틀에 달리게 그 나무 틀을 다 만들어 놓은 거기에 하만을 죽게 만들고 하만 가족까지 다 죽게 만들고, 나중에는 그 모르드개가 임금 대리자 역할을 할 정도로 직위도 올라가고 그 유다 백성들이 굉장히 평화도 누리게 되고 모르드개가 큰 공로를 세우는 그런 엄청난 일을 왕후도 편안하게 그 나라를 편안하게 이끌고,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유다 민족이 거기서 편안한 외국 생활을 하는 거예요. 타국 나라에 가서. 그런 식으로 에스더가 임금할 때 나갈 때에 그 위험을 무릅쓰고 나가는 거거든요. 그게 왕이 부르지 않을 때에 나타났다라는 거는 그 임금님이 계시는 그 후원 그런데도 못 가는데 그게 나타났다라는 것을 굉장히 위험한 일을 무릅쓰니까 그때 그랬잖아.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각오로 임금한테 나타날 때에 자기가 금식 기도를 하고 백성들한테 금식 기도를 다 시켰잖아요. 그래서 신앙의 힘이라는, 에스더의 신앙의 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정권이 이제 워낙 강권적인 정권을 했잖아요. 이번에 강권적인 정권을 이렇게 했을 때에 우리나라가 다시 그 국민의 힘이 잡기는 쉬운 일이 아니었었어요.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었었어요. 그 홍콩 같은 나라도 우리나라 홍콩을 이제 통합이 되니까, 통일이 되니까 거기를 공산화를 만들려고, 홍콩은 영국의 속국이었잖아요. 근데 홍콩 백성들이 근데 이제 그렇게 민주주의 생활을 하다가 해방이 되니까 그 중국의 속국을 만들려니까 그동안에 민주주의 생활했던 거를 이쪽에다가 그 법령을 홍콩에다 하려니까 홍콩 백성들이 그걸 따릅니까? 자기들은 민주주의 생활을 하다가 공산권 시진핑 하는 그런 저기 법령으로 그거를 안 하려고 그동안에 홍콩에서 얼마나 젊은 애들이 데모를 했습니까? 근데 데모를 해도 노인네들은 거기선 데모가 안 일어났어요. 젊은 애들이 데모를 하다 하다 결국은 거기를 다 점령을 해버려야죠. 공산화를 그 법령이 됐잖아요. 거기도 다 이제는. 그러니까 그 여기도 신앙들이 이렇게 모르드개처럼 이렇게 에스더처럼 이렇게 금식을 하고 막 신앙을 했으면은 거기가 그렇게 안 되고 민주주의로 별도로 생활을 했을지 몰라요. 우리나라가 한 70% 80%는 거의 공산권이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전광훈 목사가 그 모르드개 같은 에스더 같은 그런 정신으로 이 나라를 이렇게 국민성을 묶어가지고 기독교인이 묶여지고 어르신들이 묶여지고, 어르신들은 왜 그러냐면, 왜 묶여졌냐면 다른 나라는 어르신들이 나타나지를 않는데 우리나라는 일본한테 36년간 나라를 빼앗겨본 경험도 있고 또 6.25 전쟁을 겪어본 그런 참혹한 너무너무 이런 걸 겪어본 우리나라의 20대 이상의 사람들이에요. 그게 배고픈 시절, 보릿고개 오만 거를 겪어서 이 나라를 세워졌기 때문에 노인네들이 더 광화문을 나가는 거예요. 꼭 기독교인만 나가는 게 아니에요. 광화문 거기 2분의 1은 노인네들이에요.
그만큼 우리나라 처절한 나라 6월 6일 현충일 그 돌아가신 영령들을 위해서 별도로 만든 날 현충일이 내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라를 이런 정신력으로 나라를 우리 정강 목사 정신력처럼 이렇게 끌고 나가면 북한이 여기를 침범을 하겠습니까? 쳐다도 못 봐요. 하나님의 힘이 세워지면 쳐다도 못 봐요. 그리고 지금 핵을 저렇게 만들어 쏘아 올리는데 이제 핵도 무용지물로 되는 그런 과학 첨단이 일어난다. 그만큼 하나님의 힘을 넣어주면은 핵무기가 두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힘이 두려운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힘을 소유하고 뭉치면, 하나님의 정신으로 뭉치면은 이 나라는 건전하고 건강하고 남북 통일도 되고 이제 그러니까 복음 통일도 될 수 있고 온 세계가 우리가 복음 통일이 되면은 무서운 나라가 돼요. 경제적이고 뭐고 온 나라 사람이 우리 한국 이 남한이 지금 막 굉장히 창의력이 좋아가지고 첨단 기술을 하는 거를 한국에서 다 발굴을 해요. 그만큼 우리 한국이 지금 세계적으로 기독교 정신이 지금은 제일 강해요. 미국도 지금 기독교 정신이 약해졌어요. 우리 한국만 제일 처음에는 우리나라에 선교하러 다니고 영국에서 선교하러 다니고 이런 나라들이 영국도 힘이 부진해지고 기독교의 힘이 유럽 국가들이 기독교의 힘으로 잘 살았잖아요. 기독교 정신이 부실해지니까 지금 한국을 그렇게 세우잖아. 이거 하나님이 세우는 거예요. 이번에 바이든이 오신 것도 그 삼성 그 첨단 기술 그거를 보기 위해서 같이 협력하기 위해서 오셨잖아. 이제는 미국 대통령뿐이 아니라 각국 세계 나라가 우리나라로 모이게 돼 있어요. 우리나라 하나님이 지금 신앙이 제일 좋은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현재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거예요. 그까짓 거 핵무기가 뭐가 무서우면 아무것도 무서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섭리가 무서운 것이지 하나님이 손을 놓으면 우리 공산주의 돼버려요. 됐어요. 하나님이 묶어놨기 때문에 이번에 공산주의로 넘어갈 것을 하나님이 붙잡아 놨기 때문에 지금 공산주의로 넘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 같은 그 믿음 생활로 하시는 정강 목사가 주춧돌이 돼서 신앙인들을 깨운 거예요. 나라를 깨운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이제는 감히 공산주의가 넘나보지 못하는 그런 튼튼한 나라로 세워질 것입니다. 우리 다 이런 정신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뭉치는 정신들이 있어야 돼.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승만 대통령이 얘기했듯이 우리 교회도 뭉쳐야 되고, 신앙인들이 다 기독교인들이 뭉치면, 우리 목사들, 사역자들 모두 다 뭉치고 뭉치면 우리 이 나라는 세계적으로 제일 두려운 나라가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2월 6일 아버지 하나님 현충일을 맞이하여서 에스더의 그 유다의 나라 포로 생활을 하던 그 나라가 평강을 얻는 그런 귀한 나라가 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으로 아버지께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이 나라를 보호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엔 대통령 선거와 윤석열을 세워주심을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모두 다 우리가 대통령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울며 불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런 귀한 정신들을 우리도 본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독교 교회마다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항상 아버지 하나님 남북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 통일, 흡수 통일을 할 수 있는 귀한 나라, 아버지 세계가 우러러보는 귀한 나라로 세워주시고 든든한 나라로 세워주시라 믿사옵고 함께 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
아멘.